마지막은 이제 프라하우스에서 산 건데요. 꺼내볼게요. 이렇게. 뭐지? 요것도 제가 그 속옷 같은 경우는요, 처음에 이제 임신하고 나서 속옷이 이제 이제 초기에서 중기 넘어갈 때 속옷이 안 맞죠, 당연히. <laughs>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이제 백화점에 가가지고 마더피아에 가서 이제 그 속옷 같은 경우는 그냥 보고 사면은 좀 실패할 확률이 높아가지고, 임산부 속옷은 또 제가 처음이고 해서 백화점에 가서 치수 재고 또 설명도 듣고 하고 이제 샀어요. 샀는데 그때 팬티하고 브라를 수유브라죠. 수유브라, 임산부 브라 하나 샀는데 거의 30만원 돈이 나오더라고요. 네, 거의 30만원 돈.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설명 듣고 거기서 또, 안 사고 나오기도 또 애매하고 막 이래가지고 우선 샀는데 그 다음날 가서 바로 환불을 했어요. 그 이유가, 우선은 너무 가격적인 부담도 있었고 인터넷가랑 큰 차이가 없으면 그냥 입으려고 했는데 사용을 하려고 했으나 인터넷가랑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무슨 쿠폰, 쓰 쿠폰 뭐 이런 거, 신세계 뭐 이런 거 하면은 거의 3분의 2, 4분의 3 가격으로 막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4, 5만 원 차이가 나게 이렇게 비싸니까 안 되겠다. <laughs> 차라리 내 사이즈는 다 알았으니까 모델명하고 사이즈는 이제 충분히 설명을 듣고 했으니까 인터넷으로 사자 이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가서 환불을 했고요. 인터넷 이제에서 쿠폰 쓰고 해서 정말 저렴하게, 그래서 그 초기 28주인가? 그래서 만삭되기 전까지 또 쓰는 거랑 그 후기부터 만삭까지 쓰는 팬티가 사이즈랑 요게 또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배가 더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초기용으로 6개인가 세트로 된 팬티가 있어요. 그래서 10만원대인가 주고 이제 그거 사서 이제 뭐 중기, 거의 중기 초기까지 잘 썼고요. 그리고 브라는 2개를 샀어요. 하나는 와이어가 들어있는 브라인데, 아무래도 이제 가슴이 커지고 커지고 또 처지다 보니까 와이어가 있는 게 좋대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와이어가 답답하지 않고 사이즈가 한 2컵 정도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치수 다 재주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유브라는 똑딱이로 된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요 커버가 <laughs> 벗겨져서 나중에 수유하기 쉽게. 그래서 둘 다 그거를 샀는데 하나는 와이어 있는 거, 그다음에 하나는 와이어 없는 거. 이제 잘 때나 이럴 때 착용할 수 있게 더 편리한 그 두 가지를 샀는데, 20, 7, 8주에서 30주 넘어가니까 여기 이제 자국이 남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국도 남고 이것도 너무 불편하고 좀 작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브라를 좀 이제 출산하고 나서도 좀 쓸 수 있는 브라를 하나 좀 사야 되겠다. 그거랑 그다음에 손목 보호대 있잖아요. 손목 보호대 필요하다 그래서 어쨌든 수유를 할 거니까 뭐 분유든 모유든 모유 수유를 할 예정이라 더군다나 그래서 손목 보호대 우선 챙겨 가야 될 것 같아서 출산 가방에 산후조리원 갈 때 그거랑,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샀던 게 마더피아에서 본 건데 지금도 착용을 하고 있어요. 산전복대. 네, 허리가 제가 좀 되게 안 좋은 편이거든요. 그 전에 이제 수술도 했고 이랬는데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강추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초기부터 사용하면 더 좋고, 뭐 애 낳고 나서도 산후복대로 해야지 뭐 골반도 더 열렸던 골반이 더 이제 자리를 잡고 나중에 이제 살도 뱃살이나 이런 것도 더 잘 빠진다. <laughs> 산후복대도 필수다. 이래가지고 산후복대 이런 것들 이제 살려고 갔었는데 처음에 갔던 지나가면서 봤던 부스에 있더라고요. 있었는데 가격은 뭐 여기가 더 쌌던 것 같나? 크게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그냥 끼는 거랑 요거는 이제 요 프라하우스에서 산 거는 제가 요 파란색을 샀거든요. 요거는 이제 두르는 거예요. 찍찍이로. 그래가지고 뭐 요렇게 거꾸로네요. 이쪽으로 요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두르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 보니까 그 찍찍이가 이게 손 찢거나 이럴 때 좀 불편하다고, 왜냐면 이렇게 떼서 하거나 올리거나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떼고 뗐다 붙였다 하면서 손 씻으면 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어차피 그것도 이렇게 끼는 거 있잖아요. 붙이는 거 말고 끼는 것도 봤는데 되게 땡땡하기도 하고, 문제는 이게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뺐다 꼈다 하면, 제가 이것도 물어봤거든요. 판매하시는 분들 물론 뭐 좋다고 말씀하시겠지만 끼는 거랑 뭐가 더 좋은 거예요? 그랬더니 끼는 거는 뭐 늘어날 수도 있고 사실 조절이 잘 안 된다. 나중에 처음에야 뭐 짱짱할 수 있는데, 근데 요거는 어쨌든 찍찍이로. 근데 어차피 이게 찍찍이가 나중에 뭐 오래 사용하면 끼는 것도 헐렁헐렁해지고 <laughs> 찍찍이도 조금 헐거워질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때문에 그냥 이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떼서 손 씻으면 되고, 손가락만 빼서 요거만 이렇게 <laughs> 씻어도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요거를 샀고요. 색깔이 제일 예뻤어요. 살색보다는.
너무 흔해가지고. 그래서 요거 각각의 개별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미 세일가가 들어간 금액이어서 네, 요거는 이제 가격도 안 나왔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브라자인데요. 산모. 요것도 들어있네요. 이게 지금 수유 패드 같아요. 여기다가 나중에 이제 출산하고 나면 어쨌든 이게 흐르잖아요. 나오잖아요. 모유가. 그럴 때 이제 요 안에다 대는 것 같아요. 천으로 돼 있네요. 물론 수유 패드도 따로 필요하겠지만 이것도 좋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 붙이고 있습니다. 이거 같이 들어있었고요. 이것도 이제 설명을 다 들었는데 아이 낳고는 뽕 있는 거 이런 게 이제 가슴이 되게 아프대요. 이렇게 빵빵하게 이제 모유가 차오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 뽕 있는 거 이런 거는 가격이 더 비싼데도 뭐 별로 추천을 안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제 사이즈 보시고 더 커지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92네요. 92고 25,000원인데 아마 이것도 세일 들어갔을 거예요. 몇 프로씩 거기 세일가가 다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렇게 똑딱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랑 그 전에 산 게 두 개 다 수유브라거든요. 이렇게 똑딱이 있는 거. 근데 그거 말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벗겨서 하는 그 브라도 있는데 똑딱이 말고 뭐라고 하는데 잃어버렸네요, 이름을. 그래서 그거는 어떠냐 그랬더니 그거는 가슴을 잡아주지 못하고 좀 가슴이 작으신 산모분들, 그리고 그거는 또 벌어질 수가 있대요. 이게 아무래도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벌어져서 그거는 또 추천을 잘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두 번째로 비쌌던 건데 뽕 있는 게 더 비쌌어요. 근데 추천 안 하신다고 이게 더 나을 거라고, 또 나중에 쓸리거나 이러면 아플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직접 치수 재서 직접 가서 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들어있네요. 몰랐는데. 요거랑, 그래서 저는 이제 한꺼번에 다 샀는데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총 10만원, 10만원이었고요. 사은품 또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네일을 두 개 샀어요. 네일을 두 개 샀는데 제가 출산이 12월 말이나 1월 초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뭐 그때 한참 뭐 이제 산후조리하고 할 때가 거의 1월, 2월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거의 집에만 있기도 하겠지만 또 산후조리원 있는 기간도 그렇고, 그래서 네일을 뭐 집에서 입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네일을 좀 사야겠다 생각했는데 두 개를 그냥 샀어요. 그래서 그 출산하고 나서 특히나 겨울 산모들은, 물론 여름 산모들도 차갑게 하면 안 된다고들 하시는데 땀도 많이 나고, 근데 이제 그게 그냥 겉에 원피스나 이런 거 산후조리원이나 이런 데서 주는 거 입고 있으면 땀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생적으로나 산모 몸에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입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일은 또 딱 맞게 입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알아서 이제 주셨고 두 개 샀어요. 그냥 <laughs> 어차피 땀 흘리고 이러면은 저기니까. 그래서 90으로 주셨네요. 그래서 요 색깔 하나 하고요. 네, 바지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회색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임부내이고 이 회색깔이 조금 더 촉감은 좋더라고요. 텐셀 네이네요. 이게 3,000원 더 비싸네요. 뜯어볼게요. 그냥 한 곳에서 다 샀어요. 그래야지 이제 좀 할인도 더 들어가고 사은품도 챙겨주시고 하니까. 이게 조금 더 얇긴 하네요. 촉감도 좀 부드럽고. 그래서 이렇게 좀 얇네요. 그래서 요 안에 있고 이제 겉에 뭐 산후조리원에서 주는 뭐 원피스나 그런 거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네이 두 개 샀고, 네. 그래서 이게 45,000원이라고 붙어있는데 이것도 아마 세일가 들어갔을 거예요. 45,000원, 42,000원. 회색깔이 더 좋은 건가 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은품이었고 산후복대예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 다른 부스에서도 이제 산모 이런 그 속옷이나 이런 거 파는데 갔었는데, 거기 갔다가 이제 프라하우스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프라하우스에서 다 사긴 했는데 거기도 산후복대가 있어요. 근데 가격 차이는 크게 안 나요. 크게 안 나는데 남편한테만 이렇게 복대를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분은 다른 브랜드에서는. 네, 산후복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엑스라지네요. 28,000원이라고 써있고, 여기 이제 뒷부분이에요. 여기 뒷부분이고, 뒷부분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 찰 수는 없는데 거기서 직접 그 설명하시는 분이 차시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까지 쭉 해가지고 두 번 채울 수 있게. 그 다음에 뒤는 이렇게 구멍 뚫려 있어서 통풍될 수 있게 돼 있고, 그 전에 부스에서는 뒤에 여기 철심 같은 게 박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뒤를 좀 지탱을 해주니까 심 박힌 게 더 좋지 않냐 그랬는데 그게 훨씬 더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구부렸다 폈다 이러고 좀 자유로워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무리가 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그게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산후복대로. 그래서 그 골반이 이제 열려 있잖아요, 출산하고 나서는. 근데 이제 보니까 <laughs> 그 예전에 이제 출산하기 전에 입었던 뭐 바지나 이런 게 안 뭐 골반이 이제 사이즈가 달라지시는 분들도 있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살 빠지는 것도 그렇고 이게 잘 이제 닫혀야 되는데 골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벌어져 있거나 이러면 아무래도 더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산후복대는, 왜냐면 이제 산전복대를 제가 써보니까 진짜 그 필요성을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초기에는 잘 모르는데 초기에는 배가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잘 몰라요. <laughs> 했을 때 안 했을 때. 그리고 이제 하고 나가면 표시도 많이 나고 또 번거롭고 막 벗었다 입었다 하는 것도 번거롭고 이래서 아 이걸 꼭 해야 되나 이랬는데 지금 한 25주 이후 돼서 30주, 제가 지금 31주 정도 됐는데 배가 계속 나오잖아요. 안 하면 허리가 아파요. <laughs> 진짜 안 했을 때랑 했을 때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자마자 뭐 몸무게 재고 이제 뭐 유산균 먹고 그 다음에 바로 하고 하루 종일 뭐 누워있을 때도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했을 때랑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많이 효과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산후복대는 꼭 사야 되겠다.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28,000원? 왜냐면 제가 마더피아에서 산전복대 산 거는 되게 비쌌거든요. 거의 2배의 가격 넘었던 것 같아요. 네, 가격도 저렴했고, 네. 그래서 제가 산 거는 산후복대 네이 2개, 그 다음에 수유브라, 그 다음에 손목보호대. 그래서 총 5개네요. 총 5개인데, 여기에서 사은품으로 들어간 게 요게 총 10만원이었어요. 이게 총 10만원이니까 이거는 뭐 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손목보호대는 좀 쌌고 다 2만원대였어요. 네이가 좀 비쌌네요. 근데 여기도 할인가 들어갔을 테니까 5개니까 거의 뭐 2, 3만원 꼴이네요. 2만원 정도 꼴. 예. 그러니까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은품 주신 게 요거는 팬티인데요. 임산부 팬티. 그 레깅스랑 팬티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레깅스는 제가 이제 겨울 산모니까 지금 입고 있는 게 있기는 있어요. 근데 얇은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팬티가 엄청 부들부들해요. 엄청 좋아요. 팬티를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팬티가 더 비싼 건가. 그래서 이거 엑스라지로 되게 크죠. 팬티를 받았어요. 살색으로. 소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초기까지는 마더피아 거 쓰다가 뭐 크게 좋은 걸 모르겠더라고요. 팬티 같은 경우는. 그리고 밑에는 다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으로 좀 싼 거 5개짜리 사서 입고 있는데 크게 차이 모르겠어요. 네, 좋은 거랑 나쁜 거랑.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받았고요. 8,900원짜리. 레깅스가 더 비싸지 않을까 지금 생각해보니. 그래서 이거는 뭐 입으면 되겠죠? 하고 요거 하나 더 주셨어요. 수면 양말. 그러니까 수면 양말도 제가 그 임부용 겨울에 발 따뜻하게 해야 돼서 그 면으로 된 수면 양말이 있대요. 중국산 이렇게 땀 흡수 안 되는 거 말고. 그래서 찾아보려고 했는데 정신도 없고 몇 군데 그냥 봤는데 없더라고요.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했는데 이거는 강추하시더라고요. 하시는 분이 상품으로 주시면서 한번 신어보라고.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뭐 땀 흡수 안 되고 이래서 뭐 그렇다던데, 이랬는데 이거 뭐 쓰시고 좋다고 사러 오시는 분들이 많대요. 뭐 좋은 건가 봐요. 그래서 한번 신어보고 괜찮으면 뭐 나중에 주문을 하던지. 네, 그래서 요거. 그래서 사은품은 2개 받았어요. 팬티랑 이거 양말이랑. 그래서 총 10만원. 네, 10만원까지 해서 이제 산모용품까지. 자, 그럼 요것도 잠깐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밑에 깔려있어서 깜빡했는데 하나 더 주신 게, 이거는 뭐 사은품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나중에 좋으면 우리 거 더 써라 이 얘기겠죠? 그래서 그 할인 쿠폰 10,000원짜리 하나 주셨는데 여기 할인 쿠폰 여기 번호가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온라인 프라하우스, 마더피 아니고 프라하우스 쇼핑몰에서 물건을 샀을 때 10,000원 할인 되는 거 그거 하나 주셨어요. 써보고 괜찮으면 뭐 양말이라든지, 근데 더 살 게 있을까요? 근데 <laughs> 뭐 다른 것도 있으니까, 그죠? 뭐 선물할 수도 있고, 뭐 임신하신 분들, 그리고 뭐 수유나시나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뭐 발목보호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출산해보고 나서 뭐 당장 급한 거 필요한 거는 샀으니까 그때 뭐 유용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0,000원이면 뭐 1,000원도 아니고 <laughs> 적은 돈이 아니니까. 그래서 요거까지 네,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뭐 거의 살 거는 샀고요. 제가 이제 조금 뭐 나중에 더 사야 될 게 뭐 옷 같은 거 뭐 필요하면 그때그때 사면 되고, 젖병 건조대, 그 다음에 아까 젖병 소독기, 뭐 그 다음에 초점책. 초점책은 참 중고로 막 보고 있는데 그냥 뭐 서점이나 인터넷으로 사려고요. 초점책은 뭐 크게 비싼 게 아니라서. 그리고 초점책 하나 사려고 또 뭐 직접 방문해가지고 <laughs> 직거래 뭐 하는 것도 좀 번거롭기도 하고, 이래서 그거는 그렇게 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판텐, 비판톨 뭐 이런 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제 발진이나 뭐 났을 때 뭐 상처나 이런 거 엄마한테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약국에서 이제 구입을 해야 되는 거랑, 그거랑 이제 콧물 흡입기인데 피지오머 베이비용으로 이제 그 뿌리는 건데, 콧물을 이제 딱딱한 거를 <laughs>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주는 뿌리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거로 뿌려주고 콧물 흡입기 쓰면은 좋다고 하길래 그것도 이제 피지오머 그것도 뭐 약국에서 구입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솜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탯줄 배꼽 소독하는 거 그것도 이제 필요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약국에서 이제 한꺼번에 구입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거 빼고 그 물티슈 같은 거는 그냥 있는 거 우선 쓰고 뭐 인터넷 구입하려고요. 출산 이제 날짜 정해지면 그 전에 이제 미리 대량으로. 그래서 그것도 유통기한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제가 서칭을 해보고 좋은 걸로 한번 사볼. 얼마 전에 또 보니까 water wipes라 그래서 되게 순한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고. <laughs> 그래서 우선은 급한 거는 제가 요 정도까지 해서 샀어요. 그리고 그 손수건 이런 거, 그 다음에 청기저귀, 그 다음에 제가 면세점에서 샀던 것들. 네, 그래서 로션, 뭐 테어 키트, 뭐 오일 이런 거. 그래서 지금 우선은 이제 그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찍어서 아기띠도 샀거든요. 면세점에서 <laughs> 면세 찬스로. 그래서 그거는 제가 따로 또 언박싱은 아니지만 <laughs> 지금 뭐 박스는 다 거기서 다 버리고 <laughs> 넣어가지고 오느라고 박스는 없는데 그거랑 영상 찍어드리고, 지금 12월 한 말이나 중순 정도 되면 아기 침대랑 이런 것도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 침대랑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는 기저귀 교환대, 네, 그 정도 고민하고 있거든요. 준비를 하려고. 그래서 그것도 이제 준비되는 대로 영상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모빌은 지금 제가 중고로 샀는데 두 개를 4만원 주고 <laughs> 그거는 지금 다 이제 닦아가지고 이제 봉지에 넣어서 넣어놨어요. 지금 당장 필요 없는 것들이라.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이제 설치하고 다 끼운 다음에 <laughs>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산모용품하고 출산용품 그거까지 해서 영상을 같이 봤는데요. 지금 출산을 하신 분들은, <laughs> 아기를 키우고 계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아, 저거 필요 없는데 왜 샀지? <laughs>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제 제 나름대로 필요한 것들 어찌됐건 필요한 거 이제 쓸데없다고 생각되는 거 빼고 이제 구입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제 영상이 또 도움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부랴부랴 찍어봤어요. 그래서 사용하고 이제 <laughs> 출산을 한 다음에 사용하고 나서 한번 더 이제 허심탄회하게 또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